내
야, 7탄 다 어디가?
7탄 내가 먹음.
몇 발 있음?
나 여유 48.
에?
어, 씨.
기절.
바로 내 쏘빼네.
근데 쟤도 기절인데?
안 보임, 지금. 우리 지금 도망가고 있거든.
나 언덕 했으면 썰버리로 뺐을 이제.
찾은 게 하나도 없다.
어디 가실?
얘 따크실?
얘네 어디 있는데?
위치 파악이 안 돼. 1번에 있나 본데. 방금 사람 갔으려나?
방공은 갔을걸.
저기, 이 집, 이 집 옥상.
발견.
확인.
졸로 붙으실?
탑승하셈. 핑 찍어줘. 어디로 붙을까?
그 맨 뒷집으로 싸우네.
싸운다.
우리 AR 아무도 없어?
응.
너 없음.
어? 저기 목상이.
잡았어.
바로 사망이네. 다른 팀도 있던데.
성당 쪽 보고 있었거든?
건너가실 분 구함.
세즈, 5탄 써라.
아하.
저기 언덕. SE 언덕에 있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세즈 바로 앞에.
아, 왼쪽 쏜다, 왼쪽 쏜다.
나 살려줄래?
가만있어.
한 명만, 어.
60방향일 것 같아.
삼뚝 기절, 내 앞에.
이들이 60방향에 있었거든. 이보다 더 60방향이다. 한명 발견? 아, 쏘면 안 돼. 나이스.
킬이야?
응.
걔는 킬인데.
나도 킬 들어왔거든, 아까 걔.
앞에서 쏘네.
저기 2층, 저기 2층.
아, 이거 우리 팀이 아니야?
위치 확인. 바로 앞에 있네.
집 2층.
어.
파밍 다 했어.
우리 한번 더 얘기해볼까?
왼쪽 나왔다. 끝.
나이스.
제가 끝이야.
그런 듯.
일단 바로 상황이.
레드 도트 같은 거 남는 사람?
에케탄 있다, 여기 에케탄.
나 드링크 하나만 먹을게.
어어어, 왜 이래? 요 앞에 가서 여기지. 가까우면 나오죠? 여기서 보이죠?
보급 앞에. 210.
여기 털렸다.
보급 앞에 210에 떨어뜨린다.
총소리.
맞네. 야, 소음기 있는데? 소음기에 12시?
저 드실.
어잉? 여기 소음기가 있지?
저거 어떻게 하실? 보급. 이미 살리고 있구만.
붙고 있는데? 몸이 붙고 있다.
사람 몰릴 것 같으니까.
같이 붙어주자, 이거.
어.
얘네 또 죽는다고. 멍청해서.
<laughs>
그로자각.
뒤에는 안 보이네.
그로자님 에미 사겠는데?
아니, 카구팔이.
<laughs>
이게 흥거가 자연스럽게 몹이 끌린다는 건 카구팔밖에 없어.
이열씨.
뭐, 떨어짐?
떨어짐. 바로 앞에.
SW 직진.
이 사람 모이겠는데? 이제.
살짝 위험한데. 밑에서 많이 애들 올라올 거니까 자리 잘 잡으세요. 난 여기 있겠다. 뒤에 차, 주유소 차, 이 방향. UAZ. 건너온다,
뭐임?
건너온다, 건너온다.
MK.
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숨어봐, 숨어봐. 얘네 딱자, 얘네 딱자. 숨어봐. 차 없죠? 안 먹혔죠?
온다.
차 두 대, 차 두 대. 다시아랑 UAZ.
바로 쏠게.
걸렸죠? Yes. 남아있나?
어.
서 있다, 서 있다.
내 앞에.
간다, 폭탄.
보급 뒤에 있어, 보급 뒤에 있어.
아, 확인.
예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상남자인데?
오픈 과감한데?
아, 이럴 때 이게 5탄 많다. 5탄 챙겨라.
Red zone, red zone.
레슨, 레슨. 다시 하나 살렸죠?
나 안 쓸 거임.
스나 없음 거기? 스나?
MK다, MK. 4배 필요한 사람.
내비 주쌤.
자, 5탄 챙겨갈게. 5탄 필요한 사람 나 줘.
나네.
MK 먹었나?
응.
오케이.
아, 5탄 못 챙기네. 자리 없네.
야, 빨리 가야, 빨리 가야, 레드 존임.
도망가. 야, 뒤에 차 온다.
아.
애니. 애니 아까 걔네들인갑다. 애니 버기, 버기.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, 저기 설 것 같기도 하고.
가네.
방금 죽을 것 같은데,
한 발.
미안거리?
오!
세웠어.
니들님 총 뭐씀?
님들 어디간? 에케.
앞에 차 소리 들리는데?
아까 5탄 받았, 우리 차인 거 같은데, 저거?
SW. 들린다. 우와.
차 온다고?
아, 차 소리 들리.
앞에.
오른쪽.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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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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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필.
그거 집에 내렸다. 자리 잡자, 자리.
일단 차 뺄게.
SKS다. 엄청 잘 쏘는 거 같은데.
아이고, 씨, 내 쏜다.
나이스, 나이스.
바로 머리 두 개 다 날라갔어.
얘는 니들 앞으로 붙을게, 나는.
나 오른쪽 돌게.
뒤에 붙는다. 이거 빨리 집에 붙어야 돼.
기절.
왼쪽 전신주에 붙었다. 330.
오케이. 아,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.
쌤, 이쪽에 있음, 이쪽에.
나이스 킬 들어왔어.
확인.
나 총 바꿔올게.
한 남아있다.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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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남아있다, 남아있다.
저기, 저기, 멀리. N 방향, 전봇대 뒤. 전봇대 콘크리트 뒤.
여기 없고?
어. 일단 N 방향에 한 명 있었어.
소리 들린다.
뭐야, 쟤? 야, 뒤에 사람 있어, 뒤에.
어, 씨, 너무 330, NW 330 쪽에.
아까 보급 쪽에 사람 있어. 한 스쿼드 3명인가? 4명.
오케이. 니들님 거기 7탄 있음?
배열 있나?
7탄? 나 배율 8배율인데 줄까?
아, 네, 404다.
오케이.
어어어.
8배율기 뿌릴게.
잠깐만, 니들끼리 하고 있어. 나 불러가지고.
800 어디 있어?
뒤에 뿌렸다. 아, 나 렉 걸린다. 어, 렉.
어, 잘 먹었다. 안 돼. 내 뚝.
야, 7탄 다 어디감?
7탄 내가 먹음.
몇 발 있음?
나 여유 48.
에?
어, 씨.
기절.
바로 내 쏘빼네.
근데 쟤도 기절인데?
아, 그럼 나 5탄으로 바꿀게.
집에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혼자에서도 싸는 거 봐라.
야, 미친, 드링크 씨발 17개 있노. 미친 거 아이가.
드링크 17개라고. 나 한 개밖에 없는데.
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.
내 쏜다, 내 쏜다.
위에서 쏘는데?
한 명 살리러 갔어.
야, 뒤에 있다, 뒤에. 아, 나 템 못 먹었는데.
위쪽 방향에 있다. W 방향?
SE 방향으로 있었어, SE.
근데 또 가야 된다. 아, 졸로 가야 되는데. 로족 방향이다, 로족.
아니, 나 근데 나 탄이 없는데?
앞에 345.
아, lag, lag, lag.
저기 두 명이거든? 살렸다, 한 명.
야, 나 끌게. 부모님이 불러서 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내일 봅시다. 바이.
뒤에, 345.
쟤네 근데 쟤네가 먼저 나와야 되네.
니들님 혹시 7탄 있음?
나 얼마 없음.
저기 5탄 먹으셈. 5탄 바꾼다면서.
바꾸고 있어. 내 지금 내가 5탄, 7탄이 얼마 없어서.
내 5탄 78 돼.
차 움직인다, 저쪽에. 차 태우러 가는데. 바퀴 하나 깼다.
기절.
바뀌겠다.
차 터진다, 저거. 차 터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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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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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빨리 가, 빨리 가. 아, 고인물이다.
내가 타고 갈게. 탑승.
이제 죽겠다.
직진으로 갈게, 그냥.
이제 피 없었다.
왼쪽이네.
꺾자, 우리도.
일로 가자, 일로.
에? 그리고 건너간다고? 일로 가 낫지 않나? 앞에 차 있는데? 오른쪽으로 꺾지, 그냥.
아, 시미와스.
어쩔 수 없다.
앞에.
어?
이네, 그냥.
뭐야.
꺾어버려.
잡았음. 아가가가.
저기도 볼로 하나 있네. 싸 위험한데, 이거? 빨리. 여기 있다, 이거.
오! 나 피부터 채우자.
뒤집어했네.
하...
아, 그때 나무가 있어가지고, 씨.
아, 드링크 아까 10개 버렸는데. 아.
내가 다 먹음.
아, 먹었어?
아, 내가 다 먹었다. 아, 뒤에, 씨. 여기 있노.
내 집에도 사람 있는 것 같은데?
아, 씨, 왜 여기 있노?
세즈 어딨어?
집 뒤에 바로 뒤에 보이지?
응? 아, 오케이. 나이스.
아, 왜 저서 나오노? 아, 씨.
세즈 거에 템 많을 거임.
아, 내가 세즈한테 갈게. 아니, 내가 일로 갈게. 나 7탄만 챙길게.
아, 갑바 없나?
여기 갑바 있다.
얘네 일부러 머리 깼다. 나 유가리.
아, 뭐야, 나 1렙 조끼네? 아, 이제 가야 하는데?
걸어가실? 따라오셈, 따라오셈. 얘는 시가전 샷발로 다 조져버림.
오케이, 오케이.
따라오셈. 아, 니 먼저 가야 됨. 그래야 내가 니를 지켜줄 수 있어.
응?
오케이.
공장 쪽에 사람 있었는데?
총소리 났어.
근데 지금 이 상황에 쭉 가버리면은, 그건데, 완전. 개방적이야.
도핑 풀렸다, 나. 맨 끝집 안 걸리네. 좋대.
오이.
언덕 노려야겠는데, 그냥? 앞에. 왼쪽 보면서 언덕 노려야겠다.
자리 싹 구데기죠. 요 언덕, 야, 옥상집, 옥상집. 옥상, 옥상.
옥상 사람 있다.
와, 그로자!
와, 저 왜 안 죽냐? 나 뭐 맞췄는데.
나이스.
살려주실? 살려주실? 되나? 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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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됨! 으아! 아!
움직이지 말지. <laughs>
야, 내 거에 8배도 있음.
야, 앞에 사람 지나간다.
Nice.
피 없었나 보네. 저 죽여야겠네, 그냥. 해운소에 사람 들어갔겠다.
한 명 들어갔어.
저 희망을 찾고 있다고, 지금. 희망을 없애야 된다. 희망을 없애는 거는 가장 끝자락에 다 달았을 때다.
어차피 죽을 수 있어.
저 kill 뺏김 빨리 막 사시셈.
아, kill 어차피 많이 먹었음, 지금.
아, 더 먹어야 함. 여포 갱신해야 함.
근데 희망을 가졌지만은. <laughs>
아, 저 옥상이 걸쳤었네.
이쪽에 더 있을 건데.
약간. 와, 야, 그로자야, 그냥. 야, 야, 뒤에 사람, 뒤에 사람, 왼쪽. 어, 거기. W, 돌 옆에. 정면 돌 보이지?
요거?
응, 거기 사람 있다.
보이네, 빼꼼하고 있네. 저 앞에도 있네.
저는 뭐야?
나무에도.
저쪽에는 뭐지?
쏜다.
아, 잠깐만. 자리 엄청 안 좋네. 우가, 우가, 차, 차, 우가, 차.
앞에 해운소에 있어, 해운소.
해운소에도 사람 있고.
Damn.
Damn, man.
우와, 앞에 사람!
Damn.
아,
<laughs> Damn.
Damn.
네.